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야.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는 딱 레이너.
하! 아크튜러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보필, 당장 출동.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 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가동.
해방의 시간이 왔. 물론이죠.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잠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알았다, 오버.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인가?
통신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보라고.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골리앗 가동.
자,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출격 준비 완료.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지원 바란다.
특공대 무슨 일인가?
해방의 시간이 왔.
나만 믿어.
골리앗 가동. 계속하라. 작전상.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말씀하십시오. 잘 들립니다.
지원 바란다. 알겠다. 탐지원 바란다. 확인했다. 본부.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출격 준비 완료. 전원 전투 위치로. 어렵지 않죠.
당장 좋아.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원 전투 위치로.
계속하라.
전원 전투 위치로.
포기하지 않는다.
무선 교신기 가동.
무슨 일인가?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반란군을 쓸어버려.
알겠다. 확인 완료. 목표 지정. 탐색 완료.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목표 지정. 확인 완료. 지원 바란다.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어디 드러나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 설정.
나쁘지 않은데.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알겠다. 탐색 완료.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 목표 지정. 확인했다. 본부.
부르셨나요? 목적지 설정.
시간 낭비하지 마라. 시끄럽게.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계속하라. 작전사령. 지원 바란다.
나쁜 말해보라고.
잘 들립니다.
통신 개시. 알겠다. 탐색 완료. 무선
명령을 내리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방이.
대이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인가?
골리앗 가동.
마지막 전송 완료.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